레노버 울트라 HD 스마트워치, GPS 트랙, HD 블루투스 통화, 칠백십 mah 대용량 배터리 사백 및 다이얼, 화웨이에 적합, 일 점 팔오 인치, 신제품, 만 이천칠백구십삼 원, 육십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울트라 HD 스마트워치, GPS 트랙, HD 블루투스 통화, 칠백십 mah 대용량 배터리 사백 및 다이얼, 화웨이에 적합, 일 점 팔오 인치, 신제품, 만 이천칠백구십삼 원, 육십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울트라 HD 스마트워치, GPS 트랙, HD 블루투스 통화, 칠백십 mah 대용량 배터리 사백 및 다이얼, 화웨이에 적합, 일 점 팔오 인치, 신제품, 만 이천칠백구십삼 원, 육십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울트라 HD 스마트워치, GPS 트랙, HD 블루투스 통화, 칠백십 mah 대용량 배터리 사백 및 다이얼, 화웨이에 적합, 일 점 팔오 인치, 신제품, 만 이천칠백구십삼 원, 육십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